안녕하세요, 샤롯데인데요. 제가 2박 3일 지금 제주 여행 왔는데 이 젤리 슈즈 이거 하나를 지금 계속 신고 있어요. 너무 편안해. 굽은 별로 없는데 얘가 젤리 슈즈라 이 걸을 때도 무리도 안 가고, 그리고 와, 저 2박 3일 동안 정방폭포 내려갔다 오고 지금 모든 거를 이 신발로 해결하고 있거든요. 가까이서 한번 이렇게 발렌티노의 시그니처는 이렇게 요게 발렌티노의 시그니처잖아요. 요렇게, 네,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2박 3일 동안 요 신었는데요. 뒤에도 스트랩이 있고 여기도 있고 앞에도 두 개가 있어서 탄력이 딱 신발을 발을 잡아줘요. 이렇게 슬리퍼처럼 너벌너벌한 게 아니라 딱 탄력 있게 딱 잡아주는데 너무 편하고 좋은 거예요. 올 여름에 제가 또 이 젤리 슈즈로, 이게 가죽이 아니라 걱정 안 해도 되는 그런 게 있어요. 가죽은 막 비 오고 그러면 어떡하나 막 이런 게 너무 고급스러워서. 근데 젤리 슈즈가 엄청 핫하다 그래서 제가 신어봤는데 너무너무 편하고 좋은 거 있죠? 완전 최고. 네, 어머, 여기에 이것도 여기가 들어가 있네. 네, 그래서 제가 2박 3일간 제주 여행에 젤리 슈즈와 함께 했습니다. 여러분. 자, 갑니다. 갑니다. 안녕. 이제 또 이거 싸야죠.